안녕하세요. 평택의 살림밑천입니다. 네, 오늘은 여성정우회 급식봉사를 하러 왔는데요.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눈이 좀 많이 내려서 흰 눈을 뽀드득 뽀드득 밟고 싶은 날이네요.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눈을 뜨자마자 제가 자고 있는 사이에 벌이 한 10방 와서 쏘고 가는 줄 알았습니다. 눈이 퉁퉁 부어서. 네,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직까지 한 두세 방 쏜 것 같은 그 붓기는 남아있지만 많이 붓기가 많이 내려갔네요. 네. 한번. 이제 찍을게. 아우, 지글지글지글지글. 이렇게 3초.
이렇게 맛있게 좋아요.
응. 하나, 둘, 셋. 응, 찍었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우.